자, 여러분, 최근 우리나라 정치권에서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그런 외국의 백신들을 북에다가 지원해줘야 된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야, 대한민국 정치 수준 진짜 진짜 가슴 아픕니다. 자, 오늘 이 발언의 주인공은 강원도 도지사 최문순이라는 사람인데, 참고로 이 사람은 당연히 민주당 소속이고요. 무려 강원도 도지사를 한 번, 두 번도 아니라 삼선씩이나 지내고 있는 사람입니다. 하, 무능하면 무능할수록, 국익에 손해가 되면 손해가 될수록 대한민국에서는 높은 자리로 출세를 하는 것 같아요. 이 대한민국의 정치 수준이 정말로 가슴 아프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진짜 강원도 도민들도 분노해야 정상이고요. 동시에 찍었던 사람들도 스스로 부끄러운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최근 강원도 도지사 최문순은 러시아 기술로 한국에서 생산된 그런 백신들을 북에다가 공급해줘야 된다. 그렇게 하면은 남북관계가 회복되는 좋은 방법이 될 것이다 라는 희대의 발언을 해버렸습니다. 자, 정말입니다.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주요 인터넷 포털에다가 러시아 백신 북한이라고 간단한 검색만 해보셔도 관련된 자료들이 쏟아져 나오는 걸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 소식은 제가 솔직히 뭐라고 길게 논평할 만한 부분도 없는 것 같습니다. 함량 미달의 한국 정치인들이 한국다운 짓을 또 해버린 것인데, 뭐 제가 더 이상 여기서 뭐라고 말을 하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늘 평소 하던 대로 북에 대한 열렬한 짝사랑을 앞으로도 계속 보내겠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국민들도 그거를 좋다고 박수치고 있는데 제가 더 이상 뭘 더 어떤 논평을 하겠냐라는 것이죠. 결국 우리 같은 애국자들만 애끓는 소리를 낼 뿐 찻잔 속의 태풍인가 봅니다. 어차피 이래도 지지를 하니까요. 자, 지금 우리나라 경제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국가 채무가 무려 일천조 원을 돌파해버려가지고 우리도 곧 조만간 천조국이 될 전망이라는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실업자가 백오십칠만 명을 넘어서가지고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 수치는 최근 이십여 년 동안 경제 통계 자료를 작성한 이래로 사상 최대치의 기록으로, 인터넷에 간단한 검색만 해보셔도 백오십만 명이 넘는 실업자와 아이엠에프 이후로 최악의 고용 한파가 오고 있다, 경제난이 몰아닥치고 있다, 다들 이렇게 아우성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쉽게 우리가 인터넷 검색만 해봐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아이엠에프 이후로 사상 최악의 경제난이 오고 있는 이 와중에도, 이 와중에도 국내 유력한 정치인들 하는 짓거리 좀 보세요. 자나깨나 북한 생각만 해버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참 너무 안타깝지 않습니까? 문제는 이 사람들이 옛날부터 이런 자신들의 사상을 숨긴 적도 없다라는 거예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자기 연설에서, 대놓고 심지어 공약에서 이런 열렬한 북한 짝사랑을 끊임없이 보내줬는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끝까지 고집스럽게 지지를 해버린다라는 겁니다.
머릿속에 도대체 무슨 놈의 그렇게 세뇌의 장벽이 그렇게 두텁게 형성된 것인지 어차피 지지를 해버린다라는 거죠. 저 사람들이 저런 말을 당당하게 지껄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차피 그래도 지지해줄 대깨문 국민들이 대한민국에 수두룩하기 때문입니다. 그 무슨 일이 벌어져도 묻지마 지지를 해버린다라는 것이죠. 사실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자면 강원도 도지사 저 사람도 사실 자기 혼자서 비판받기에는 억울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 왜냐면 강원도 도지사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지금 이 나라에서 현 정부와 여당에서 고위 인사를 가지고 있는 대감마님들, 감투 쓰고 있는 대감마님들이 전부 다 틈만 나면은 대북 지원해야 된다, 백신 접종하고 물량이 좀 남으면은 북에다가 제공해야 된다, 이런 소리를 실제로 떠들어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런 사람들이 저렇게 높은 자리까지 승진을 하는데 다른 사람들, 어중간한 애들인들 왜 저런 소리를 못하겠습니까? 아, 저 북한에 퍼준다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좋아하네? 지지해주네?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사실 그러니까 이게 민주주의의 맹점이에요. 안타깝다라니까. 국민의식 수준이 안 되면은 뭐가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거야. 민주주의 이 나라 안에서는. 떼법 민주주의로 가고 있는 거죠. 이상하게도 국민들이 자기들 스스로 자기들의 목을 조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국무총리부터가 북에다가 다 갖다 퍼줘야 된다 이런 소리를 실제로 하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강원도 도지사 아저씨 자기 혼자서만 비판받으면 좀 억울하겠죠. 어차피 무슨 짓을 해도 지지해주고 민주당의 더 높은 사람들이 다 똑같은 발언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말을 하고도 다들 계속해서 삼 선, 사 선, 오 선하고 연임하고 다선 의원 되고 다들 출세하고 잘 먹고 잘 살잖아요. 국민들이 저런 거를 걸러내지를 못하는데 어쩌겠습니까? 어차피 대깨문들은 지지해줄 텐데 말이에요. 하, 이 와중에도 끝까지 고집스럽게 묻지마 지지를 해버리고 있는 국민들을 볼 때마다 저는 솔직히 정치인들과 국민 둘 중에 누가 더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 건지 사실 분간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대놓고 이렇게 하겠다, 나라를 이렇게 하겠, 이렇게 만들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지키고 있는데 이제 와서 국민들이 비판한다면 뭔가 앞뒤 전후 순서가 안 맞다라는 것이죠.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백신을 북에다가 퍼준다. 이런 사람들이 도지사도 삼선이나 하고 있고 오선, 육선 의원 하다가 국무총리도 하고, 참 대한민국 정치 수준 여러분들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이 사람들보다 수백 배 똑똑한 청년들은 지금 어디 취직해가지고 대기업이나 공기업 같은 양질의 일자리에 완전 그 말단 사원으로 입사하는 것조차 힘들어가지고 빌빌대고 있는데 이렇게 참 답 없는 사람들이 도지사하고 총리하고 이런 걸 보니까 이제는 나라가 미친 건지 제가 비정상인 건지 분간이 안 됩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